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흰사람입니다. 오늘도 남녀노소 누구나 하기 쉽고 멋진 F1 공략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야근하느라 바쁘신 우리 아버님들 퇴근하시자마자 이 영상 한두 번 돌려보고 와, 나도 돌 수 있겠다, 그 정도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사우디아라비아 그랑프리 애스턴 마틴 머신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밤이지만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정말 쉽고 재밌고 멋지게 따라할 수 있는 공략입니다. 셋업, 브레이크 바이어스 뭐 디퍼런셜 감 하나도 만져주지 않았어요. 저 그래야 쉽기 때문이죠. 자, 오른쪽 벽에 붙을수록 멋있는 거예요. 자, 앞에 디알에스 놓치지 마시고요. 직진 쭉쭉쭉 가시다가 오른쪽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 위에 백오십, 백오십 숫자가 있을 겁니다. 우리는 백에서 멈추면 됩니다. 바로 여기죠. 그리고 최대한 일찍 핸들 꺾어주면서 욕심 부리지 마요. 여기서 쑥쑥 올라가다가 이제 다시 백오십, 백오십이 있는데 우린 오십에서 멈춰줄 겁니다. 살짝 여기서는 풀악셀을 밟는 척 하다가 안 밟아주고 밟는 척 하다가 안 밟아주고 하면은 정말 멋진, 여기서는 한 단 낮춰주다가 하면은 정말 멋진 라인을 가져갈 수 있어요. 기록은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멋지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요. 오십을 지나서 안쪽으로 파고들다가 여기서는 너무 엑셀링 급하게 밟지 마세요. 차량이 날아갑니다. 오른쪽 따라가다가 왼쪽 밟으면서 바로 속도를 줄여줘요. 그러면은 오른쪽 따라가면은 멋있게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저기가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공터 보인다 싶으면 그냥 조금 긴장하세요. 바로 디알에스 숨겨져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앞에 오른쪽 위에 검은색 보일 겁니다. 여기서부터 줄여야 돼요. 그냥 오른쪽 슬슬 꺾어놔 주세요. 그러면은 디알에스 존 다시 이제 쭉 그냥 길 따라 가시다 보면은 위에 검은색 백이란 숫자랑 그 다음에 검은색 전광판 좀 보일 텐데 이 사이에서 멈춰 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벽 따라가는 거, 벽에 붙을수록 멋있댔죠. 디알에스 놓치지 마시고요. 그러면 최고 기록에는 참 얼토당토 없지만 일 분 삼십삼 초 때는 아주 쉽고 재미있게 누구나 다 정말로 가-, 야근하느라 우리 힘들었던 우리 아버님들 또는 어, 오늘 약주 간단히 하셨지만 이 영상 보고 한두 번만 따라하면은 누구나 다 일 분 삼십삼 초, 이거 에이아이 난이도로 약간 hard, very hard 정도니까 누구나 재미있게 F1 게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